그래서 지각생은 게임을 깔았나요?
어, 어, 당연히 깔았죠.
설마. 아.
아, 당연히 깔았죠.
아. 자, 그러면은 우리 패스트푸드 시뮬레이터 한번 해볼까요?
어라? 설치 안 했네?
아, 뭐해?
아, 뭐해? 아,
아니, 분명히
큐랑이가
지각생, 아,
했는데 설치 안 했다.
큐랑했다.
뭐해?
뭔가 버그인가?
뭐가 버그야? 네가 안 깔아놓고서 뭐가 버 뭔가 버그야 이러고 있어. 이 멤버가 그 멤버지? 내가 몰카했던 멤버지?
그래, 너가 만우절에 공포게임 하자고 불러 모았던 그 멤버, 이 자식아.
나중에 돈 다시 돌려봐. 이 멤버를 왜 모았냐면요, 조회수가 잘 나왔습니다.
<laughs>
어이가 없네.
아하! 유튜브 어떻게 하면 노딱 달리나요? 이렇게 하면 되겠지?
와우!
나 들어갔습니다.
이게 무슨 노래야?
디즈니.
디즈니잖아! 우리 보니까 바다 합방이래. 바다 합방.
어.
그러면은 우리 가게 이름도 바다에 관련돼서 진짜.
Under the Sea. 내가 노래 틀어줄게.
야!
아,
<laughs> 야, 안돼!
음.
와, 집 앞에 이런 가게 있으면 절대 안 가볼 것 같아.
어, 나도 진짜 안 갈 것 같아 이거.
간판 무지개 레전드.
음, 인정이긴 해.
무지개.
떠나지 말고 할 거예요?
언더더 싫어해? 아, 개별론데?
그럼 너가 바꿔, 이씨.
그러면은 터메티님이 의견 한번 내보세요.
몰라.
개쩌는 이름 알려주겠지?
그러니까 엄청 좋은 이름 말해주겠지?
진, 진짜 기대된다.
듣자마자 기억나는 가게 이름은 진짜 뭔
이거 어때? 시, 시거킹 어때?
전자담배 가게야?
<laughs> 왜 이렇게 번쩍번쩍해요?
우리 둘이 했어.
어, 구린
쿠아 쿠아 차례.
어, 쿨.
그럼 구리 구린 구린 가게로 하죠 그냥.
와, 이거 와.
<laughs> 와 진짜 구려 보인다.
<laughs> 와, 폰트 개반데?
아. <laughs>
큐랑 의견.
어, 나, 나, 나 아이디어 없는데요? 어...
아이디어 없는데요래.
아이디어 없는데요래요.
네?
<laughs>
<laughs> 야, 괜찮. 이게 오히려 괜찮을지도?
야, 야, 아, 힙하다.
야 멀리서 봐도 잘 보이겠다.
근데 힙해.
어, 힙한데?
응 너무 이쁘다.
어, 이게 제일
이걸로 하자.
괜찮다.
낫다.
응 괜찮다.
그래, let's go.
어, 아이디어 없는데요 가게에 오신 걸
아, 네? 네? 무슨요?
없는데요.
네?
환영합니다.
아이.
아, 버거 보자. 어어.
지금
오, 베개 됐는데, 오!
지금
오!
지금
와!
지, 아
와! 비십구야.
지금
와, 신기한데?
된 거죠? 오픈이다.
어, 열었어, 열었어.
야 오픈했다. 자 행님, 아 예.
행님, 행님들, 행님들,
손님들, <laughs> 손님들,
손님 어딨죠?
행님들.
손님들 들어오세요.
행님들!
아 좋습니다.
십이 번 테이블 햄버거. 이 motherfucking 어 loser들아, 햄버거 하나다.
이거 나가 햄버거. <laughs> 육 번 거였는데 안 먹고 갔는데.
여기 있습니다!
안 먹고 갔어? 맛있게 드세요. 아, 뭐야, 식은 거라 싫대.
재활용한 게 아니라 <laughs>
아, <laughs> 음식 재활용. <laughs>
재활용하지 않았어요 저희.
아, 십구 번 테이블에 케찹이랑 마요네즈 뿌린 햄버거 하나.
<laughs>
아, 그냥
뭐야, 뭐야, 왜
깜짝이야.
줘.
그래?
아, 몰라. 그냥 줘버려.
뭔데 왜 왜 깨악이었어?
그러면 안 되지. 그냥 주면 안 되지.
위빵 빼먹었죠.
밑밥 빼먹으면 안 되지. 자꾸 그러면은 그 빵을 그 양쪽 뺨에다가 낀 다음에 나는 샌드위치입니다 외치게 할 거야.
뭐랑 뭐 올린 거 이 자식아?
케첩이랑 마요네즈. 어서오세요. 아이디어 없는데요입니다.
<laughs>
십이 번 테이블에 햄버거 하나요.
아, 맞다. 이거는 어쩌, 어.
자, 그럼 바로 열게요. 아침부터 어서오세요.
저희 준비 안 해도 되나요? 어, 잠깐만. 아예 처음부터인데요? 고기 없는데?
어, 고기 구운 거 어디 갔어?
어!
아,
어?
저희 고기 삼만 원요?
없어졌어. 고기 구운 거 트레이만 남았어.
누가 먹고 갔다. 뭐야, 도둑이야.
도둑이야. 아이 문, 아이 문을 잠그고 갔어야지.
고기 사놓은 거 없는데?
야, 빨리 사. 지금 손님 왔는데. 손님 왔어.
팔렸다!
빨리 사 고기.
팔렸다!
아!
문 닫아!
아무거나 넘어가야지.
손님, 손님 와,
문
마지막
손님 와,
닫아!
손님 오지 마요.
손님 와. 어서 오세요. 어, 아이디어 없는데요입니다.
자, 아무나 아무거나.
오, 오, 야, 오 번 테이블 햄버거 하나.
자, 이거 빨리 이거 주문해, 주문해. 햄버거 하나요. 아, 자, 아, 아, 안 가지고 왔다. <laughs>
야, 네 몸만 오면서 햄버거 하나요 이러면은.
<laughs>
어서 오세요. 아이디어 없는데요입니다.
목소리 바뀌는 거 진짜 짜증난다.
진짜 너무 킹 받는다.
삼 번 테이블 햄버거 하나.
<laughs>
아, 아니 어떻게 오픈하자마자 바로 올 수가 있지? 밥도 안 먹고 오시나 뭐야?
한 시간 시급이라고.
밥 먹으러 온 거지 멍청아. 밥도 안 먹고 오시다는 무슨 말이야. 햄버거 집을 밥 먹으러 오지.
아하.
어라?
밥도 안 먹고 오시다는. 손님 화장실 간다. 화장실 따라가야지.
왜?
화장실? 내가 잠궈? 잠궈, 네?
나오세요 손님!
깜짝이야, 깜짝이야, 깜짝이야.
<laughs> 깜짝이야!
아, 놀래.
나오세요!
깜짝이야! 아, 깜짝이야!
아, 진짜 놀랬네.
안 나와 손님이.
잠궈, 냐? 잠궈, 뭐야?
손님 안 화장실 안에서 쓰러졌나봐.
나 순간 내가 화장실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?
어떡해. 어, 모자이크 된다.
뭐 싫어졌다고?
야, 손님 똥 싸는 거 모자이크 돼 여기.
어, 나도 볼래!
<laughs> 야, 올라와봐, 올라가봐.
아니, 손님, 화장실 간 걸 왜 따라가요?
구경 가도 돼?
야, 화장실 간다. 화장실 따라와 얘들아.
연어가 뭐야?
화장실 간다, 화장실!
아따, 나 가볼래, 가볼래, 가볼래!
저기 화장실 간다! 남자 화장실.
야, 삼 번, 삼, 사로 들어갔다. 삼, 사로. 야, 이거 올라와봐. 변기 위로. 변기로 올라가봐.
아, 대박이야.
모자이크 돼 모자이크.
모자이크다!
어디, 어디?
기다려봐. 여기 가운데 들어가봐. 다 가운데 들어가, 가운데 들어가고.
초등학교 같은데 약간.
준비해봐, 준비해봐, 준비, 준비.
야, 쟤 똥 싼다 이거 아니야?
아, 대박이지, 대박이지.
됐다.
아저씨 저 좀 데려가줘요. 아, 갔네.
어딜 가 일해야지.
냉장고에 넣어놨던.
<laughs>
<laughs>
우리 사업하자고 해놓고 지가 맨날 퇴근하려고 이 참.
그니까.
사업하자고 해놓고 밥 먹느라 일 하나도 안 하는 것보단 나을 것 같은데? 야, 손님 안 보이게 숨어서 처먹어 씨.
<laughs>
예의가 아니잖아. 어, 예의가 아니잖아 그거. 어서오세요.
어, 죄송합니다.
뭐야, 뭘 이거 뭐 뭘 잠깐만, 뭘 달란 거야?
여기서 먹, 여기서 먹을게.
미스터 홉.
미스터 홉, 미스터 홉. 어, 음료수 드려. 여기 아니야. 저 H가
뭐야 이거? 음료수 제가 따집니다. 제가 다 지금 다 맛있게 드세요.
<laughs> 지가 안 따랐으면서 <laughs> 제가 따랐습니다.
미친놈이. <laughs> 미친놈 아니야 이거.
미친놈 아니야 저거.
어? 어? 인기도 떨어지는데 뭐야?
그거 왜 갖다 줘? 아직 주문 안 나왔는데 콜라 나와야 되는데.
어?
아, 지금 콜라 따르고 있는데 왜 그걸 가져가?
아, 주세요! 주세요!
무슨 일이야, 무슨 일이야.
다 됐냐고 한번 물어보고 가!
아니 주문을, 그러니까 주문을 듣고 가.
우리 인기 어떡할 거야?
아 진짜 너 때문에 되는 일이.
아, 인기도 아!
어서오세요. 아이디어 없는데요입니다.
아, 망했어! 아!
햄버거 하나에 케찹 두 개. 야야야, 콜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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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.
아, 나 콜라 여기 또 콜라 여기 있는데?
그거 아니야. 콜라 내가 내, 지금 따랐는데 내가 지금?
콜라 H가 하게 냅둬!
아, 그래?
씨.
이 콜라 이 콜라는 뭐야?
큐랑이는 마음이 급하다.
어디서? 아, 야 이거 다른 콜라잖아. 다른 거 나갈 뻔했어.
아,
야, 제로 콜라 달라는 사람한테 환타 줄 뻔했어 지금.
<laughs> 보고 있겠습니다.
네, 햄버거 하나요.
햄버거 하나!
네.
들었어. 쟤네도 쟤네도 들었어.
이 사람 좀, 이 사람 좀 말려봐요!
쟤네도 들었고 쟤네도 들었고 뭐 있어도 보여. 큐라가
이 사람 좀 어떻게 해봐요!
알겠습니다.
열정만 있는 애를 누가 데리고 왔어 저거.
<laughs> 당신이 데리고 왔잖아.
너가, 너가, 너가요.
열정만 있는 애를.
당신이 데리고 왔잖아.
야, 열혈 알바 뭐야. 야, 이
안녕하세요, 사장님. 저 열심히 하겠습니다.
온다, 온다.
아, 야, 야, 이 정도 열정이면 열정페이로 얼마나 줘야 돼?
예!
뭘 칠백을 줘야 돼. 너무 열정 넘치잖아. 어서오세요. 아이디 없는데요입니다. 햄버거 하나요.
이 햄버거네?
콜라!
네.
스플래시 콜라 얼음 두 번.
칠 번 되겠습니다.
지금 부족한 게.
가게가 조금해서 그렇게 소리 안 질러도 다 들려. <laughs>
이거 티 먹고 그 다음에는 이제 화장실 갑는가요? 저도 가볼래요.
화장실을 왜 따라가? 손님 화장실 따라갈 필요 없어.
<laughs> 왜 자꾸 따라가?
손님 화장 손님 똥꼬까지 닦아줄 필요는 없어.
왜 자꾸, 왜 자꾸 화장실 따라가냐고.
아, 졸라 웃기네 진짜.
오, 감사합니다, 감사. 화장실 가시나요? 아, 안 가신 거야? 그래, 알았어.
왜 아쉬워해?
화장실까지 왜 물어보는 거냐고.
왜 아쉬워해?
어, 뭔데?
화장실 안 가는데 왜 아쉬워해?
아, 나 어지러워.
똥꼬 닦아주는 게 취미냐고.
화장실 가시나요를 왜 물어봐?
알겠습니다. 십칠 번이요.
근데 손님들도 열정 넘쳐. 받으면 우! 이러면서 <laughs> 졸라 좋아해. 똥꼬 닦아줄 때 리액션 어때?
<laughs> 알고 싶지 않아.
야호! 이러면서. 어.
오 번이요.
<laughs> 암행어사 오 번이요.
이거 나 이거 다 치시면 화장실 가실 거면 저 불러주시면 됩니다, 손님.
<laughs> 미친놈이.
다시는 오고 싶지 않을 것 같은데, 여기. <laughs>
나도.
너무 무서워요.
뭐해? 영상 끝났어. 뭐 귀여운 outro라도 있을 것 같아? 빨리 가. 다음 영상이니 뭐니 뭐 구독해달라니 다 의미 없다.
아! 아, 아니다.